사주팔자로 결혼 시기를 알 수 있을까요? 사주팔자는 단순히 재미로 보는 게 아니라 우리 인생의 중요한 시기를 예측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거든요. 먼저 사주팔자로 결혼 시기를 알고자 하면 사주팔자의 생년월일시의 간지 중에 육친으로 재성과 관성의 유무와 운을 보아야 합니다. 자, 일단 용어부터 정리하고 갈게요. 재성은 돈이며 남자에게는 여자, 여자에게는 시댁을 뜻해요. 관성은 직장이며 남자에게는 자식, 여자에게는 남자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자녀에 해당하는 운성이 함께 있는지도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재성과 관성이 사주팔자에 있다는 건 남자에게는 여자와 돈, 여자에게는 남자와 직업 인연이 있다는 뜻이겠죠. 그럼 재성과 관성이 있는 경우부터 살펴볼까요? 이 경우에는 결혼 시기를 비교적 쉽게 예측할 수 있대요. 왜냐하면 사주에 이미 결혼과 관련된 긍정적인 기운이 있기 때문이죠. 보통은 20대 후반에서 30대 초반 사이에 결혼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물론 요즘은 그 시기가 점차 늦어지고 개인의 사주 구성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있겠네요. 하지만 재성과 관성이 없으면 어떨까요? 물론 실망할 필요는 전혀 없어요. 오히려 더 꼼꼼하게 따져봐야 한다는 뜻이거든요. 재성과 관성이 없다는 건 결혼에 대한 뚜렷한 기운이 아직 드러나지 않았다는 의미일 수 있어요. 그래서 10년 단위로 바뀌는 대운과 매년 바뀌는 세운의 흐름을 파악하여 결혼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시기를 기다려야 합니다. 대운이나 세운에서 재성이나 관성이 들어오는 시기를 잘 살펴 이런 시기에 새로운 인연을 만나거나 결혼을 결심하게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또는 다른 오행과의 관계를 통해서도 결혼 시기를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너무 어렵다고요? 걱정 마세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이니까요. 요즘은 사주명리 기초 무료 강좌가 많이 개설되어 있거든요. 사주명리에 관심 있는 분들을 위해 2개월에 걸쳐 매주 2시간 전문가 과정에 들기 전 선행학습을 무료로 재능 기부를 해드립니다. 월인천 강신사주학 인터넷 사이트에 전국 지역 교육원에 신청하시면 혜택을 볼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의 내용을 정리해 볼까요? 사주팔자에 재성과 관성이 있으면 20대 후반에서 30대 초중반에 결혼할 가능성이 높다. 재성과 관성이 없으면 운의 흐름을 잘 살펴서 결혼 운이 들어오는 시기를 기다려라. 어때요? 참 쉽죠? 물론 사주팔자는 참고 자료일 뿐 맹신하는 건 금물입니다. 자신의 삶은 스스로 개척해 나가는 거니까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궁금증을 조금이나마 해소해드렸기를 바라며 다음에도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